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은 일을 보고 와서요. 들어와서 지금 7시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봅니다. 오늘 굉장히 따가웠습니다. 요즘 이렇게 가을 햇살에는 벼가 익어야 되고 밭작물이라든지 과실수가 이렇게 햇살이 따가워야 굉장히 잘 익기도 하죠. 그리고 여물기도 하고 그 벼도요. 그래서 햇살이 이렇게 따가운 게 농사짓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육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사실은 이제 가을에는 성장도 하는 다육이가 있기도 하지만 우리들은 이제 다져줘야 되죠. 다져줘야 아이들이 짱짱해지고 또 예뻐집니다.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그동안 이제 긴 장마였었죠. 그리고 태풍 비에 또 아이들 비 맞은 아이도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온도가 높고 이렇게 햇살이 굉장히 따가울 때는 차광을 정말 잘해줘야 되겠더라고요. 화상을 입은 경우가 있어요, 저희 집에. 그래서 그런 아이들 잘 보고 차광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7시인데 노을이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시죠? 노을이 지고 있는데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 7시에 날씨가 흐리지 않아서 그런지. 그래서 아이들 차광을 굉장히 조심해서 해줘야 됩니다. 한번 1번 거리대로 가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1번 거리대거든요. 바로 요 길바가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차광이 참 중요해요. 여름 동안에 이 아이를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laughs> 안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 태풍의 그 비에 첫 번째 날에 비를 마치고 이렇게 놔뒀더니 이제 물 반응을 잘 했어요. 근데 이렇게 화상을 어느 순간에 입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내놓고는 요거 이제 확인을 했는데 이제 오늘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 햇빛 적응이 안 되고 별안간 햇빛이 좋지만 또 이렇게 아이들 로제트에 해를 입히기 때문에 꼭 차광을 잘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뿐만이 아니라요, 다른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바로 크리스탈 로즈도 이 아이도 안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안에 있어도 제가 방충망을 닫아주지 않고 이제 이렇게 선반에 놓으면 햇빛이 직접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화상을 입은 상태로 이렇게 어느 순간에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 나가기 전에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황이 안 좋죠. 이 아이도 햇빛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 굉장히 직강에 이렇게 아이가 힘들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충망을 닫아서 간접 햇빛을 충분히 훈련을 한 다음에 이렇게 아이들 강한 햇빛에 노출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강한 햇빛에 노출을 시키더라도 아이들 충분하게 또 차광을 해줘야 이렇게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겠죠. 이 아이 새 아이를 사다가 언니들 하나씩 줬거든요. 잘 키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바로 제가 깍지벌레하고 가루깍지가 굉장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이럴 때 이제 9월에는 방제를 한번 해줘서 아이들이 이제 그동안 약해져 있던 아이들을 공격하기가 쉬운 시기죠. 그래서 아이들 살충제, 살균제를 저는 이제 매머드를 사용했거든요. 살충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약을 좀 바꿔가면서 내성이 생기면 또 깍지벌레가 말을 듣지 않죠. 그래서 그 농약에 아이들이 이제 내성이 생겨서 죽지 않기 때문에 약을 미리미리 바꿔서 교대로 이렇게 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죠. 그래서 방제를 잘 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1번 거리대는 지금 보니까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동안 이제 여름 동안에 우기에 굉장히 웃자란 이렇게 골든글로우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적심을 해서 또 아이들 수형을 좀 만들어주는 시기가 또 요 시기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름에 하지 못했던 걸 지금 해주면 아이들이 또 잘 자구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적심을 하고 정리를 해주는 게 바로 요 시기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요런 아이들도 지금 이 시기에 딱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예, 가을 햇살 좋을 때, 그리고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 때 아이들이 이뻐지긴 하지만 또 챙겨줘야 될 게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턱시판 같은 경우는요, 제가 어제 방향을 좀 이렇게 돌려줬습니다. 한쪽으로 끼울어서 요 밑에 바스켓, 요 바스켓 때문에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햇빛을 잘 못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통풍이 좋아서 저기 이렇게 내놓긴 했는데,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돌려서 수형을 잘 만들어 주는 것도 또 올 가을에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페어리는 워낙 저쪽에 <laughs> 시래기 위에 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루엣이랑 같이 이렇게 나눴습니다. 거의 비슷비슷하죠, 수형이. 실루엣도 저 물들면 굉장히 예쁜데요. 퍼졌던 아이가 이제 다져지고 햇빛 받아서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확실히 가을은 다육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 제 계절을 맞는 것 같아요. 다육들한테 호시절입니다. 아주 굉장히 좋은 시절을 만나서 다육들이 굉장히 예뻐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지금 장마 끝난 지 며칠 안 됐어도 그 사이에 아이들 비 맞고 굉장히 예뻐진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이 라멜라떼거든요. 이 아이도 비를 엄청 맞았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비를 맞춰보니까요, 강한 아이는 살아남고 강하지 않은 아이는 여지없이 무너져서 이렇게 환경을 적응해서 잘 사는 아이는 또 그런 대로 사라지고 버텨냅니다. 그리고 바이올렛 키는 이 아이도 비를 꽤 맞았거든요. 근데 시름시름 앓아서 버틸래나 생각을 했는데 버티고 이렇게 또 가을을 맞았습니다.
예, 그리고 배시연금은 작년에는 정말 아이가 금이 어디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또 저녁 늦게 <laughs> 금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이렇습니다. 7시 넘어서 또 사진을 영상을 담으니까 또 남다른데요. 또 예, 기분 좋습니다. 이 아이는 멀로거든요. 정말 예쁘네요. 뽀얀 분 바르고 통통하고 여름 동안에 비 들이쳤는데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있었습니다. 그리고 캐라리언 보시겠어요? 이 아이가 태풍 때 제가 피신시켰다가 어제 보니까 밑에 선반 밑에 있어요. 안에, 베란다 안에. 그래서 다른 아이를 좀 빼고, 이 아이는 이렇게 확실히 화분을 예쁜데 심어서 깔끔하게 심으면 특별 대우는 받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도 아이가 화분 이쁘고 얼굴 예쁘면 더 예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라리언도 색깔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상장점 부근에 보면 좀 꽉 차서 이렇게 꽉 차서 아이가 통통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다르게 이 캐라리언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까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멕시코 스노우볼이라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이 바스켓 밑에 있어가지고 햇빛을 많이 못 봤는데 요 며칠 사이에 이렇게 뽀얀 분을 바르고 성장을 하는 아이인가 봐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예쁘죠? 어떻게 변할지. 이 아이도 백분을 바르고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예쁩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요, 바로 미파거든요. 예쁘죠? 이 아이도 비 꽤 맞았어요, 이번에. 그래서 비를 맞췄더니 이렇게 라인도 그리고 어떻게 변할지 자리를 좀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작죠? 작고, 또 저 아이는 핑크 로즈라는, 핑크 딥스라는 아이네요. 그래서 저 아이도 좀 굉장히 오래된 아이예요. 그래서 달궈져서 저기 조그만 콩분에 심어놨는데 저 아이도 예쁘게 좀 물이 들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홍동처럼 생긴 마리에테라는 아이거든요. 저희가 올 때도 굉장히 예뻤는데 많이 키웠어요. 그리고 수형이 좀 삐뚤어졌죠, 이 바스켓 때문에. 그래서 좀 돌려주고 저 아이도 빨갛게 물들면 굉장히 예쁠 거로 생각이 듭니다. 예, 모닝튜는 이렇게 예쁘네요. 이제 꽃 같죠? 그 에케베리아 속 아이들한테 열광하는 게 바로 이렇게 꽃매학을 하고 있는 아이들의 이런 수형 때문에 열광하고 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창보다는 에케베리아 속을 그래서 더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휴밀리스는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여름에는 그렇게 예쁜지 몰랐는데 관리한다고 하더라도 무름 신경 쓰고 아이들 굉장히 힘겨워 했었는데 이렇게 또 가을이 되니까 또 보는 재미가 있어서 밤에 봐도 이렇게 예쁘네요. 이 마디바도 이제 분홍색으로 굉장히 물을 많이 올렸죠, 여러분. 프릴이 예쁜 마디바도 있는데 이 아이도 꽤 비쌌어요. 제가 작년에 가지고 올 때만 해도. 근데 이제 일반화돼서 굉장히 저렴한 아이가 많이 나와서 초보분들께도 강추하는 다육입니다. 저는 조금 좀 신품종이 나와도 한 템포 좀 늦춰서 아이들을 이렇게 드리는 것 같아요. 아, 펜타드럼도 얼마나 예쁠까요? 이 아이도 묵으면 묵을수록 더 예뻐지던데요. 보니까 저는 이제 요 1,000원짜리 아이들 와 세포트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데리고 와서 이렇게 달궜는데 확실히 거리대 예쁘죠. 이 아이가 통통하고 예쁩니다. 연봉도 생기가 있어 보여요. 얼굴은 서로 삐져서 이렇게 돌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여름 지나고 이제 다육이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1차로 제가 살충제는 뿌려줬습니다. 어제. 그래서 이제 또 2차로 일주일 후에 더 뿌려주고 살균제도 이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을 지나고 나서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주기적인 방제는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양토에 특히 계피가루라든지 그래서 있으면 아무래도 깍지벌레가 냄새 때문에 덜 온다고 합니다. 이제 전문가들 말씀이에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그리고 목초액도 작년에는 제가 희석을 해서 2000대 1 희석을 해서 배양토에 뿌려놨다가 말려서 그 흙으로 심어줘서 깍지벌레 공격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다시 잊었던 걸 다시 한번 챙겨서 가을 그 분갈이 때는 이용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다육을 키우는 건 요 가을부터 봄까지 이 아름다움을 보기 위해서 어려웠던, 습도가 많았던, 또 고온에서 다습했던 그런 시기를 잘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관리하는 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쁩니다. 그리고 저녁에 봐도 예쁘고 아침에 봐도 예쁜 게 바로 다육입니다. 그래서 열광하고 우리가 이렇게 다육이를 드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며칠 상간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분명히 온도 차로 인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지기 때문에 자꾸 드리고 싶고 마음은 또 농원에 가 있기도 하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아이들 보여드리고 여러분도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